저기 장난 아니야.
뭐가?
너도 있네.
어, 어.
이거 봐. 나보고 맨날.
진짜? 어려 보여, 나? 그래? 오늘 동안 메이크업.
선경 언니의 All Beauty.
라인은 클리오의 붓펜 라이너.
검정 훨씬 선명해 보여.
아, 야, 뜨고 있어.
음,
나와봐. 깜빡거려도 괜찮아?
음,
이렇게 딱 뜨고 그리면?
뜨고도 잘 그리네, 언니.
난 원래는 뜨고 그려야 맞는 거긴 해. 사람이 떠야지 그 모양이 바뀌어져서 뜬 상태에서 눈끝은, 근데 여기 가운데는 그게 안 되지만 눈끝은 원래 뜨고 그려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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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뜨고, 이거 짧은 것도 나름 매력 있네.
음.
우리 동생들이 눈물이 좋네.
진짜?
아, 나 저번에 현진이 메이크업 해주다가도 진짜 느꼈고, 내가 그랬잖아.
음, 음, 음,
애가 되게 반듯하게 생겼다고, 생각보다. 생각보다 진짜 반듯, 맨날 걔가 라인을 저렇게 그리고 다녀서 몰랐거든?
음, 음,
근데 한번 감아보자. 아이, 이게 클리오가 시원시원하게 그려지더라.
음. 끌리오? 끌리오? 나는 아이라이너를 밤색을 썼는데 검정을 쓰니까 훨씬 또렷해 보인다, 눈매가.
그리고 자기는 지금 속눈썹 연장을 했잖아. 그러니까 블랙 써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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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검은색인데 밑에다 브라운을 쓰면 그게 따로 놀잖아. 사실은 원래 우리 눈에 아이라인은 없거든? 아이라인이란 부위가 어딨어?
맞아, 맞아.
원래 그 속눈썹이 막 붙은 거잖아. 근데 붙어있는 속눈썹은 검정색인데 밑에 아이라인은 브라운을 하면 안 되지.
음, 음. 아, 그래? 당장 또 블랙으로 바꿔야 되겠다.
근데 왜냐면 자기 눈매는 사실 브라운을 써도 되는 눈매야. 동그래갖고.
음, 음,
그렇게 부드럽게 해도 되긴 되는데 속눈썹 붙일 때는.
음,
나 자기 맨날 보면서도 브라운 쓰는지 몰랐네. 이쪽 좀 더 길게 해야겠다.
음,
됐다! 와, 이건 됐고, 그다음에 underline에 속눈썹. 맨날 자기가 나 underline에 속눈썹 하면 언니 예쁘다 맨날 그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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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한번 해보자. 되나?
어, 오늘 어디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장난 아니야.
뭐가?
너도 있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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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봐. 나보고 맨날 그러더니 속눈썹 엄청 하니까 있구만. 이거 지금 한 번 바른 거거든요. 한 번 바른 거고 언더는 원래 여러 번 더 발라줘야 돼.
그래? 근데 난 이거 할 때 무서운 게 뭐냐면 이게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팬더처럼 보일까 봐.
근데 얘가 지금 내가 쓰는 게 이게 키스미 마스카라인데 사실 이름이 좀 그렇긴 하고 요즘에 일본 불매운동이니 이러면서 말은 많지만 사실은 얘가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안 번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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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번져?
그리고 이거 원래 전용 리무버가 있어.
음,
그걸 하면 확 지워지거든?
음, 음,
근데 정말 안 번지고 이것도 볼륨 마스카라가 있고 이거는 롱앤컬, 롱앤컬인데 볼륨은 나는 조금 이렇게 너무 이렇게 떡진 거지 이렇게 두껍게 돼서 별 잘 안 쓰고 얘를 더 많이 써.
음, 음. 롱래쉬, 롱앤컬? 음, 음,
얘를 차라리 여러 번 하는 편이야.
음,
팬더같이 되잖아. 얘는 정말 그게 안 돼. 정말 안 돼. 그리고 내가 향 있는 것도 못 쓰고 그리고 막 고기 있는 화장품도 못 쓰고 그리고 눈 마스카라도 무슨 성분이 있으면 눈이 시려갖고 하루 종일 안 되는데 사실 이것도 그런 것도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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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좋네.
그리고 이번에 이게 또 세일하더라? 올리브영이니.
음,
나 그래서 마스카라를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마스카라 내 화장할 때도 한번 하고 충분히 말리고 그 다음에 라인 하는 경우도 있고.
음, 음.
아, 여기 거네.
현진아, 애교살.
우와, 신기하다.
눈밑 애교살.
어, 응.
장난 아니지? 어? 한 덩어리 생겼어, 한 덩어리.
다래끼 난 것 같아, 언니.
다래끼를 볼 수 있는 그걸 조심. 다래끼 조심해야 돼. 다래끼 조심.
아, 웃겨. 다래끼 조심.
다래끼 조심.
아, 어떡해.
음,
그리고 얘는 원래 털어내는 브러쉬인데 하면 아주 은은하게 돼서 <laughs> 살짝 해줘.
음, 음. 마이신사와. 이것도 부채솔이네. 아까 썼던 그 부채솔.
뭐 그거야. 이거 원래는 펜 브러쉬라서 털어내는 용도인데 얘가 아주 힘이 없어서 이렇게 은은하게 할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입술 선이 좀 너무 분명해서 입술 선이 되게 분명하거든.
음, 음,
근데 그게 짙은 색 바를 때는 또 예쁘긴 한데 요즘에는 이렇게 막 번지듯이 그렇게 효과를 좀 많이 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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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살짝 차라리 그냥 좀 죽여놓고 주변은 좀 죽여놓고 가운데 위주로 좀 발라줘.
음, 음,
안 그래도 거기가 좀 진하니까 굳이 막 입술.
음. 나는 혼자 할 때 그냥 빨간색 립스틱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한 번 이렇게 쭉 돌려서 한 번에 불고 다 됐다 이러고 나가거든.
맞아, 맞아. 근데 사실 그렇게 바르나 가운데만 바르나 시간은 똑같아.
음, 음,
근데 이제 어떻게 바르냐 그 방법의 차이인 거지.
음. 방법.
전혀 안 보여.
음, 음.
<laughs> 뭐야 얘야. <laughs> 전혀 안 보여.
둘 다 안 보여, 언니?
나도 안 보여.
<laughs>
우와, 다 영어야.
까막눈이야. 까막눈이야. 또 요즘은 영어가 안 돼. 보이는데 영어가 안 돼.
닉.
태희야!
<laughs> English.
태희가 제일 알지도 몰라, 영어는.
English.
진짜, 진짜 너무 심해졌어 올해. Crushed lip color일 수도 있어요.
음.
Crushed lip color.
Crush girl, girl crush 이런 건가 봐.
Crush.
어머, 근데 이렇게 화장을 하니까 눈동자도 더 렌즈 낀 것처럼 까매 보이네, 전에.
안 만나지 않아?
응? 안 본 지 뭐 오래됐어. 숨은 지 6개월 된 것 같아. 도망갔어.
이거 보고 찾아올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거 보고 찾아야 돼.
립을 한번 올려보고.
영상을 보내야 되겠다.
아, 나 자꾸 입 벌리고 이렇게 보게 된다? 아니야.
벌리지 마.
<laughs>
아무 데서나 벌려. 음, 음,
네, 네, 가운데. 사실 똑같아.
음,
바르는 거는 똑같은데 내가 얘를 가운데 위주로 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음, 음,
왜냐면 입술 선이 너무 진해서 이거 다 바르면, 다 채우면은 채도가 좀 높은 색을 흐리게 발라줘도 약간 물든 것 같은 느낌이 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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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붓을 이용해서 한 번에 쭉 그리지 말고.
근데 사실 얘로도 이렇게 해도 돼. 내가 자기한테 하니까 그렇지.
음, 음,
약간 이렇게 입 딱 벌리고 이렇게 누디한 컬러를 사용해서 테두리만
음, 음, 음. 눈을 감아. 이 색깔까지 하니까 좀 고급스러워 보이네.
누디한 컬러하고 안에 있는 그 컬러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음, 너무 쨍하지 않고.
왜냐면 지금 눈을 이렇게 분위기 있게 해서 눈 모양을 딱 강조했는데 여기서 너무 올드한 색 딱 해버리면 안 되고.
음, 어, 음, 음, 음.
나쁘지 않은데? 좋아.
어때요? <laughs>
음.
응? 하이라이트만. 그리고 우리가 너무 많이 줘도 그래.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하는 게 워낙 이렇게 또 광택을 약간 주잖아.
음, 음, 음.
그러면 그걸 위해서 얘는 이렇게 <laughs> 그냥 유기농 시어 버터야.
뭐야? 음, 버터?
버터, 그러니까는 시어라는 열매에서 나오는 식물성 버터인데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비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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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많이 쓰는 거거든. 요즘같이 또 이제 건조한 계절에 아주 딱 하면 좋은 건데 이거를 다 한 다음에 어디 하냐면 이런 데 왜 우리 건조하잖아.
건조할 때, 어,
그리고 약간 하이라이트 줘야 되잖아.
음,
그러면 이거를 제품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버터.
음,
이게 립밤 쓸 때 왜 밤도 그 원료도 이걸로 하는 거, 우리 립스틱 같은 것도 그렇고 얘나 아니면 beeswax 뭐 이제 그 벌집에서 추출하는 그런 걸로 하는 건데 얘를 이렇게 해주면 천연 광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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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얘를
처녀광택이라는 줄 알았어.
<laughs> 어디 봐봐. 아,
자연스러운 광택하고 고정도 되고,
어, 어, 훨씬 뭐라 그러지? 좀, 맞아.
생기가 생긴.
이렇게 탱탱해 보이는? 탱글탱글?
음,
그러니까 하이라이트를 억지로 주는 것보다 사실 진짜 빛에서 반사하게 이렇게 왁스 같은 걸 위에 덧발라주면 물이 당기지도 않고
음, 음, 음.
음,
그리고 실제로 하이라이트 역할도 해.
좋네. 좋네. 버터를 또 먹는 건 줄 알았더니 얼굴에 바르네.
음,
나는 사실 이거 해서 립밤 대신도 바르고 이렇게 할 때도
음.
음,
바르고 그냥 수시로 많이 여러 가지로 쓰지.
어차피 씨앗으로 추출한 거기 때문에 거의 식품에 가까운 거라
음,
맞아.
음, 음,
아무데나 바를 수 있다는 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주변에 발라도 자극도 전혀 없고.
음, 좋다. 버터.
되게 많이 나와 사실.
집에 갈 때 한 숟가락 퍼갈게.
<laughs> 됐다.
됐어? 완성? 어때요, 여러분? 한 10년 좀 어려 보이는 것 같아. 진짜.
아, 이제 약간 이렇게 했으니까 근데 이제 너무 시커먼 옷이 좀 그렇잖아.
어, 어.
그러니까 옷 한번 입어보자.
뭐 어울리는 옷을 볼까?
가자, 가자, 가자. 옷 갈아입었다. 역시.
괜찮아, 언니? 언니 아까 들어왔을 때랑 완전 딴 사람 됐어.
옷을 입어요, 언니.
나 오늘 선 보러 가야 될 것 같아.
한 10살은 깎아먹은 것 같지?
어떡해. 이렇게 묶어야 고정돼 있지? <laughs> 있어야 되는데.
뿌듯해?
완전 진짜 어려 보여, 나? 그래? 오늘 동안 메이크업 선경 언니의 연애를 부르는 메이크업 어울려요? <laughs>
이제 가야 되겠네.
언니 이제 나 가도 될 것 같아. 나 오늘 잘 될 것 같아.
옷.
뭔가.
알았어. 옷은 갖고 와라. <laughs>
맞아. 언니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계좌로 입금할게.
<laughs> 알았어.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
응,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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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올뷰티의 선경이었습니다. 오늘 남은 하루도 섹시하세요. 이렇게.
섹스하세요, 여러분.
<laughs>
<laughs> 딴 사람 같아.
하고 너무 아파, 발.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도 선경 언니와 함께 예뻐지세요. 웃으면 안 되겠네. <laughs>
Wanna be loved.
어떡해. 좋아.
Not many know how to handle me right. Oh, they think that they might.